멈춰주시고 앞에 보세요. 여기 써져 있는 거는 결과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끌어내야 돼요. 그죠? 그 중에 요거 하나 해놓은 거고요. 그러면은 초반에 이제 제일 안 되는 게 이거 어떻게 하지예요. 근데 사실 그거는 좀 나중 문제입니다. 어떻게 하지는. 왜냐면 지금 이게 좀 힌트로 보여야 돼요. 지금 이게 그냥 자, 이제 프로그램 만들어 보세요 하면은 뭐 어떻게 할지 어떻게 알아요 지금. 이게 이제 약간 단서처럼 작용을 해야 되는 거고, 일단 뭐 별거 없어요. 얘를 쪼개야 돼요. 이렇게 지금 명령어로 이 프로그램을 컨트롤 하겠다라고 했었잖아요. 맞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첫 번째 거 요거, 이게 명령어로 쓰여진다면 이렇게 나오면 된대요. 그러면 일단 이렇게 시작을 해야죠. command가 equals article list다. 그럼 이 안에서 뭐 해주면 돼요? 이렇게 나오면 된다면서요. 일단 넣어놨어요. 그리고서 해봐야 되는 거는 실행이에요. 이게 맞나? 리스트라고 치면 진짜로 없습니다라고 나오나? 그럼 넘어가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한 걸 요구하지 않았잖아요. 그냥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 하잖아요. 그죠? 해결을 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는 좀 만만한 놈들을 고를 수 있어야 돼요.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는데? 이거보다는 얘가 쉽잖아요. 왜냐면 입력 같은 거 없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우선순위가 먼저가 돼야 되는 거고, 이런 거 내가 명령어로 지정해 놓지 않는 뭐 이런 헛소리를 해야 된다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얘는 어떻게 하지? 자, 명령어는 지금 얘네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지금 갖고 있는 명령어 두 개인 거예요. 만약에 command가 equals 이런 말이라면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여주면 된대요. 근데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게 사실 이것도 없는 건데 뭐라 안 하잖아요. 방식이 틀렸다는 거죠. 해봐야 아는 거잖아요, 이건 사실. 근데 이제 좀 머리를 쓴 다음에 해보지 않아도 알겠지만, 그러면 내가 명령어로 지정해주지 않는 경우는 없다. 어떻게 하면 돼요? 그쵸? 이거 빼고 나머지들은 얘는 조건식 필요 없을 거고, 내가 명령어로 지정한 애들 빼고 나머지들은 다 헛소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라고 보여주면 되는 거죠. 나머지잖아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보여주면 될 거고요. 존재하는 명령어가 들어온다면 그에 따른 행동을 할 거예요, 얘는. 그쵸? 시스템 exit 하면 끝나는 거고. 그쵸? 여기서 이제 경우의 수를 좀 더 추가를 해주자면, 만약에 command 점 length가 0이다. 이건 무슨 뜻이에요?
아무것도 입력.
아무것도 입력 안 한 상태죠. 명령어를 입력해 주세요 라고 하면 되는 거고, 이때는 이제 헛소리 하고 있는 거니까 이런 거 없어 라고 해주면 되는 거고, 이때는 그냥 명령어를 입력해 주세요를 하고 있었는데 뭔가 이상해요. 그냥 공백 문자 하고서 엔터 누르니까 얘도 나와버렸어요. 이게 좀 이상한 거잖아요. 이 경우에 걸려버렸어요. 찾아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얘는 왜 나왔지? 왜냐면 지금 보면 if command length가 0이라서 얘 한마디 나온 거고, 저 나온 거고, 그 다음에 얘도 나온 거잖아요. 아, 그럼 얘도 실행이 됐다는 건데, command 가지고서 길이 따져보고서 0이라서 얘 나온 거고, 거기까진 좋아요. 또 내려가겠죠, if문이니까. 그죠? 여기서 한 번 더 체크했는데 system exit가 아니라서 브레이크가 난 걸 거고, 브레이크가 안 난 걸 거고, 그죠? command.equals 얘도 해당 사항 없으니까 얘가 나온 거잖아요. 맞죠? 사실 명령어 입력은 이 위에서 하고 있는데 얘가 입력을 안 했다면 이 밑에를 실행할 이유가 없잖아요. 밑에 실행 안 하고 그냥 바로 skip 해버리면 되죠. 다음 턴으로 넘어가.
다음 턴으로 넘어가 를 해버리면 돼요. continue랑 break는 이 반복문을 제어하는 요소예요. continue를 만나면 이 뒤에 거는 skip할 거예요. 안 하고 바로 올라가요. 얘를 만난다면. 얘를 만난다면 그대로 빠져나가는 거잖아요. 얘를 만나면 위로 그냥 올라가요. 그러니까 이 아래쪽 얘는 안 나오게 되겠죠. 얘는 헛소리 하고 있는 거고 얘는 안 친 거니까. 그죠? 이제 아까처럼 안 되잖아요. 그럼 해결 하나 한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얘 지금 했고 얘도 했고 얘만 남았어요. 그러니까 줄여 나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말씀드렸던 to-do list 기법. 당장 할 수 있는 거 먼저, 당장 해야 되는 거 먼저. 근데 지금 얘도 보면은 명령어가 동시에 여러 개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이걸 다 체크해 봐야 되나? 인 거잖아요. else로 묶어주면 더 좋은 거고. 그쵸? 근데 이거는 예외라서 사실 얘는 그냥 밑에 거 실행 안 하고 그냥 보내면 되는 거잖아요. 보통 이렇게 따로 빼놓습니다. 길이가 0인 거 그리고 나가는 거는 예외잖아요. 그죠? 실질적인 기능을 담당하는 쪽은 이쪽이 될 거니까. 그래서 여기다가 article write라는 기능을 추가할 거예요. command가 equals article write라면 그때 뭐라고 하면 된대요? 제목 그리고 사용자 입력, 내용 그리고 사용자 입력, 그리고 이런 문구도 하나 나와주면 된대요. 제목을 입력할 수 있는 상황을 부여해주면 될 거고요. 이 안쪽에서요. 왜냐면 나머지 명령어는 이런 거 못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거예요. 그냥 제목, 내용, 그리고 article write를 한번 입력을 해보는 거죠. 그럼 여기까지는 완성됐잖아요. 그러면 이것만 해결해주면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이런 식으로 계속 진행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 시도를 많이 해봐야 되는 거고, 이런 코드 흐름 같은 걸 좀 볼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여태 했던 문법들을 다 활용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 이제 실행 순서라던가 이런 거 좀 따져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요구하는 게 무엇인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 할 거예요. 나머지는 내일 이어서 할 겁니다. 내일 이어서 할 건데 일단 여기까지 짜는 거 먼저 좀 숙달이 돼야 해요. 그래서 아까 했던 거 반복해서 git add 점 git status 하면은 얘는 이제 변화를 한 거니까요. Git commit 명령어 추가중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써놓고 싶은 문구를 써주시면 돼요. 그냥 이런 거 되게 많이 볼 거거든요. 보세요. Git push origin master 쓰려고 했는데 오타 있잖아요. 알려줘요, 얘도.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셔야 돼요. 에러 메시지 같은 거. 일단은 여기까지.